빠르고 정확한 공무원 관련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이천이십육 년 공무원 임금 인상안이 삼 점 오 퍼센트 인상으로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. 어, 이 부분 관련해서 언론에서도 많이 지금 다루고 있는데요. 어, 대통령께서도 지난 유월 국무회의에서 이런 보수 관련해서 저연차 공무원분들의 퇴사와, 어, 실질적으로 좀 임금을 잘 마련해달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었고, 이번에 삼 점 오 퍼센트로 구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. 어, 작년에 본봉으로만 따졌을 때 이백만 원을 살짝 넘겼었고, 연봉 각종 수당 합쳤을 때는 한 삼천이백만 원 선이었는데, 어, 저연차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떻게 제도적으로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지 올해 하반기에 또 다른 소식들이 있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주말에도 열심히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, 어, 이런 분들의 노력, 그 다음에 합격 이런 것들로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저도 좋은 소식 있으면 또 계속 이렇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